네, 보성파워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수익나는 채널 오르는 주식TV고요. 최근 이제 보성파워텍 주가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 어떻게 될 것인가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제 고점 들어서 음봉이 두 개나 출현을 했거든요. 그리고 심지가 계속 달리고 있다 보니까 그 영화 타짜에서 나오는 말 있잖아요. 후달리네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지금 제 구독자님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팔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부분 관련해 가지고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거는 당연한 수순이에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고점이라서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흐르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분명히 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한 주가 흐름이니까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니죠. 다 그런 판단하시는 게 지극히 당연한 거다라는 거를 일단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봉상 흐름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이렇게 고점에 음봉이 출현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락세의 흐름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락세의 흐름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떤 기준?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은 사실이에요. 주봉상 봤을 때 그런 거고요. 근데 이제 제가 월봉으로 지금 차트를 돌려드렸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떨어질 자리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주봉으로 봤을 때 하고 일봉으로 봤을 때 하고 어때요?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요. 그렇죠? 월봉으로 보니까 어때요? 주가가? 여기 전고점 돌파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더 올라가겠네? 이 생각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개인은 스윙 투자에서 3일, 7일 거래하지만 기관은 뭐라 그랬어요? 최소 한 달 본다니까. 한 달? 한 달간 방향성을 정하기 때문에 일단 이게 월봉상 음봉이었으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월봉이잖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얘가 이러한 상황이라고 하면, 좀 고민을 해봐야 되죠. 이러한 상황이라고 하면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차트 움직임이 포지션으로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랑 똑같은 거예요. 얘랑 같은 거고요. 얘랑 같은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에서 그 다음 달에 어떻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올라가줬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상승해줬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추세상 하락이에요? 상승이에요? 상승이죠. 그렇죠? 상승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사실 제가 3개월 전에 추천했던 영상이에요. 6월 19일 날. 그쵸? 여기 500만원짜리 매매 기법도 들어가 있는데 그냥 보신 분들이 165분 계시네요.
그때 가격이 3,700원이에요. 지금보다 1,000원 낮잖아요. 이때 들어가셨으면 지금 수익 중이죠, 여러분들. 그죠? 영상 한번 잠깐 보실게요. 그린 에너지라고 하죠. 볼게요. 에너지의 5분의 1도 안 됩니다. 원전 에너지가. 그러다 보니까 원전 관련주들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올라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뭐예요? 트럼프 정부에서 원전 부활하겠다 얘기를 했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가 유명해요? 소형 원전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해서 원전 관련주들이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또 체코 원전도 우리나라가 현재 참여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떠한 승수 효과를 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성파워텍 주식 종목이 올라가는 이유예요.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보성파워텍이 옛날에 뭘로 유명했냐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테마주였어요. 그래서 옛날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대선 관련해서 이슈가 났을 때, 네, 설명이 길죠. 잠깐만요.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여기 매매법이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여기 보면은 사불을 기억하세요.
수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성파워텍 보여드릴게요. 연봉 현재 44%죠. 월봉 22%죠. 주봉 16%죠. 일봉 9%예요. 그죠? 그러니까 일봉, 주봉, 월봉, 연봉이 전부 플러스면 무조건 올라간다는 매매법 중에 하나예요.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돈을 벌거든요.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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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3개월 전까지만 해도 지금 연봉이거든요. 월봉 플러스죠. 근데 주봉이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예요, 현재. 네, 일봉은 어때요? 양봉이죠. 그러면 그럼 월봉, 연봉이 플러스지만 주봉이 어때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몇 프로 올라간 상태예요? 28% 올라갔어요. 그죠? 그러면은 현재 9월 24일인데 9월 말까지 한 7% 떨어졌어. 그럼 월봉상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플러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봉상으로는 일주일 정도 뭐가 나올 수 있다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우리가 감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지금 월봉상 28% 상승한 수치거든요. 그러면 얘가 금년에 이번 달에 어떻게 여기 보이시는 4,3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내려와서 양봉이지만 여기까지 내려와도 양봉이잖아요. 내려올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얘가 현재 상승 추세긴 하지만 조금 조정이 나와서 10%에서 한 15% 정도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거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추세 자체는 계속 올라가지만 아, 조정이 조금 나올 수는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은 현재 이 종목을 매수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매수를 고민하고 계셨을 때 지금 매수하면 돼요, 안 돼요? 매수해도 되죠. 하지만 10에서 15% 정도 떨어지는 거를 감안하고 내가 들어가야 될 돈이 뭐 1,000만 원이면 한 300만 원만 일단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떨어졌을 때를 대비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하는 분할 매수예요. 네. 이런 기법으로 접근을 해도 상당히 괜찮다라는 거죠. 사실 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SMR 관련해서 추세가 단순하게 빨리 끝날 수 있는 추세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기차 관련된 주식들이 옛날 바이든 정부 때 거의 2년 가까이 갔단 말이에요. 트럼프 정부 지금 즉위하고 이제 뭐 집권한 지 이제 8개월자 되고 있는데, 이 소형 SMR 관련해서 중국, 미국 같은 경우에도 전기 문제가 지금 많이 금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태라서 현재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죠. 그러니까 내년까지도 볼 수 있는 테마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는 SMR이에요. 뭐 지금 이제 보성파워텍 종목을 하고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이제 건설이고요. 예전에는 제가 뭐 오래 저하고 이제 관계 맺으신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당시에도 얘기했던 게 뭐냐면 건설하고 원전하고 조선이었어요. 방산은 조금 제가 미온적이었고요. 조선, 원전, 건설은 무조건 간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방산은 그때 당시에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러우 전쟁, 그러니까 러우 전쟁 때 얘기했던 건데 여기 너무 많이 올라갔고, 조선은 그때 당시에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얘는 올라갔죠. 원전도 많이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대형주들은. 건설은 아직 바닥이에요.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 러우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우크라이나 재건을 생각하실 텐데, 사실 돈바스를 비롯해서 점령한, 러시아군이 점령한 지역이 재건 이슈가 있을 거예요. 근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재건 관련된 이슈 이쪽 섹터를 미국이나 유럽에 맡길 이유는 없어요. 왜? 자기네 땅이고 관계가 막 썩 좋진 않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시아 지역에서 그래도 자기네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존재가 한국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한국 같은 경우는 중국과는 경제, 미국과는 안보를 했잖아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경제는 한국, 남한, 예, 안보는 북한, 이렇게 얘네들도 방향성을 정하고 있단 말이야. 안북 경남, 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로 한국 건설사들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지금 뭐 종목 발굴하시는 분들은 건설주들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자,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자리에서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최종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냐, 여기까지 볼 수 있어요. 1차적으로. 물론 뭐 여기까지도 갈 수 있지만 추후의 문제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가격은 여기 보시는 이 가격까지는 보셔도 된다. 6,300원까지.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한 40% 정도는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그 제 채널 구독만 하시고 문자 신청 아직 안 하신 분들은 010-3998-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면 제가 사야 하는 자리에서 매수합니다. 팔아야 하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문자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성파워텍 처음 보시는 분도 상관없습니다. 010-3998-8354로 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